그리고 이런 팀전 리그전을 할 때 그 개인적인 부담이 많이 되는 게 본인의 기량을 보여줄 기회가 많이 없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실수를 한번 하면 그게 그냥 내 실력이 된 것 같고 이런 느낌 많이 받거든요.
네.
자, 네. 지금 이순환 선수 오늘 확실히 좀 흔들리는 모습.
네.
이게 말이 씨가 된다고 원래 그런 말을 하면 안 되는데 아까 제가 들은 얘기가
네. <laughs> 네.
지나가면서.
네.
<laughs> 괜히.
<laughs>
몸을 쓰면 어떡하지? 라는 얘기를 저한테 했는데 자꾸 그게 생각이 나네요.
네.
자, 여윤석 선수는 두 번째 bull 마지막 bull.
해트트릭으로 견인합니다.
아, 네.
네, 역시 퍼스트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여윤석.
자, 장진원 선수도 지금 뭐 세 번째 나왔기 때문에 이제는 네, 좀 보여줄 때가 됐습니다.
네.
자, 그렇죠. 샷 좋습니다.
아까 괜찮았어요. 네, 나쁘지 않았는데 서병수 선수가 좀 괜찮았죠.
네. 자, 아, 네.
Low turn.
그렇죠. 네.
120점.
선수들 뭐 너무 해트트릭 욕심내지 말고 기본 로우 톤 정도만 꾸준하게 쏴준다는 생각으로 가면 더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
그렇습니다. 조경원 선수.
확실히 지금 네, 그립도 안 잡히는 느낌이고 자세가 네.
아, 뭐 확실히 안 맞고 있네요.
자, 지금 위에 맞아서 살짝 자세를
네. 네, 옆으로.
네.
고쳐잡고.
네, 옆으로 좀 가봤어요.
자세는 뭐 워낙 네, 특이하게 쏘니까요. 네.
<laughs>
네.
<laughs> 자, 이제 김태현 선수의 턴입니다. 61, 120. 그리고 김태현 선수는 과연 어떨런지.
자, 지금부터 무조건 로우 톤 이상은 해줘야 됩니다.
네.
자,
네.
지금
아,
하나.
김태현 선수가 3leg doubles 경기에서 좀 많이 많이 떨어졌네요.
와,
네, 이거는 배럴 맞고 떨어진 것 같죠?
네. 네.
네, 살짝 맞고 네,
네.
지금
각도가 꺾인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자, 윤장군 선수 찬스죠. 여기서 이제 치고 나갈 수 있는 찬스입니다.
네.
자,
이번에 점수 차이 벌리면은 Bull's Fighter 입장에서는 상당히 힘들어져요.
네.
네, 경력이 아까 몇 년이라고 하셨죠?
네, 윤장군
9년.
네,
선수도 9년입니다.
네.
네, 장진원 선수도 8년이고요.
9년이면 뭐, 네. 네, 자, 이순환.
자, 여기에서 이순환 선수가 좀 더 치고 가야 되는데.
네. 여기서 해줘야 되는데 많이 벗어나요.
야, 이순환!
No bull.
네,
이순환 어찌 된 거죠?
하하.
30점은 조금 큰데요.
자, 이게 1번 나온 선수들의
네, 지금 이거 크죠?
네.
네, 중압감이거든요.
네, 부담이.
자,
그리고 이 영향을 상대 선수도 받아요.
네, 그렇죠.
네네.
예.
여기서 찬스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네, 좋은 찬스가 올수록 오히려 상대방도 똑같이 되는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이게 저도 해트트릭 마무리를 할 수 있다라는 상황이면 두 발이 bull에 들어가도 꼭 마지막 발이 안 들어가더라고요.
<laughs> 네, 그렇죠. 네, 부담돼요.
네네네.
부담돼요.
예.
네.
자, 장진원 선수가 네.
좋아요. 하나 더
아, 해트트릭
네.
갑니다.
해줍니다.
네.
중간에서 네, 잘 해주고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중간 역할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다시 한번 볼 수 있었던 화면이고 조경원 선수 보겠습니다.
자,
조경원 선수 지금 계속 갈피를 못 잡고 있는 느낌입니다만, 네.
아,
네.
지금 본인 자세가 안 나오고 있어요.
네.
네. 조금 더 위로 해줬으면 좋겠는데. 오, one bull.
아,
오, 야, 조경원, 네.
사실 조경원 선수가 상대하는 입장에서 흐름이 엄청 빨라가지고 정신을 못 차리게 하는 선수인데, 네.
네. 그렇죠.
지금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팀전이다 보니까 본인 텀이 길어서 더 그걸 못 잡는 것 같아요.
네.
보시는 분들도 뭐 3대3 뭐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힘이 듭니다.
리듬감을.
이게 부담감도 엄청나고, 네.
네네. 네.
자,
자, 지금까지는 357로 자, Bull's Fighter가 조금 더 앞서가고 있는 상황인데
불스파이터가
네.
윤장군 선수가 여기서 얼마나 더 점수를
네. 가나요?
자, 여기서 해트.
깎아내 줄지. 아, 102점 로우 톤입니다.
아, 로우 톤.
네, 아직은 제가 봤을 땐 Bull's Fighter가 조금 더 그래도 유리합니다. 네.
네네. 선공으로서의 유리함도 가지고 있고요.
네, 아직 유리하고요.
네, 점수도 네, 해줘야죠.
자, 이순환 선수가 여기서 해트트릭만 해준다면 훨씬 수월하게 갈 수 있는데 하나 더 가야죠.
아,
와.
아, 원불입니다.
나
와.
이순환 선수가 네.
아, 제가 괜한 얘기를 했나 싶기도 하고 괜히 네.
<laughs> 네.
아. 이순환 선수 저렇게 쏘는 거 정말 네.
네.
정말 처음 보네요. 네.
20
자, 여윤석 선수.
불.
이번에 어레인지는 네, 뭐
점수만 줄여줘도 됩니다. 네. 아.
아, 네, 214점을 남기네요.
어레인지는 어차피 없어서
자, 이번에 장진원 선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네요.
네.
해트트릭을 가준다면 네. 지금 아웃차트가 네네 뜨거든요.
그래도 128점. 네.
나쁘지 않은.
불.
오.
좋아요.
한 번 더. 아,
아,
오.
아래쪽으로 떨어집니다.
자, 하나 더 가도 있습니다.
네. 불리면
이야.
아, 이게 한 끗 차이로 아웃차트를 꺼내질 못했어요.
아. 야. 자, 지금 <laughs>
아, 이번에 좀 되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었는데.
예.
네. 자, 조경원 선수도 마찬가지고요.
자, 이러면 조경원, 자, 이건 좀 편하게 가도 되죠.
네네.
네. 그냥 bull 하나만 쏜다는 생각으로 가도 됩니다.
네, 그래도 한 번 정도는 이제 TRINIDAD에게 기회가 있습니다.
네. 자,
마무리! 야, 해트트릭 64점 남기는 조경원 선수.
네.
김태현 선수는 그냥 네, 편안하게 쏴야죠. 네, 그냥 점수만 좀 줄여준다는 생각으로.
자, 어레인지만 만든다는 생각으로.
자, 또 많이 쏴준다면 윤장군 선수가 부담이 될 수도 있고요. 아, 좋습니다.
네.
자, 여기서 해트트릭 하면 굉장히 자,
아.
19,
Low tone 가야죠, low tone.
네, 하나 더. 아, 근데 이게 네, 아래쪽으로 떨어지면서 일단 72점, 130점을 남깁니다.
아, 130.
자, 이러면 윤장군 선수가 마무리 지을 수 있을지.
네. 14에 오, 14가 지금 더블
네.
더블 맞았어요.
맞았어요.
네.
자, 18 더블 남았습니다.
자, 뭐 신경 안 써도 됩니다. 네, 18더블 뭐.
야,
이야!
아!
마무리!
네.
네, TRINIDAD가 패패 승승승승을 네, 챙겨가는 그림이 됐네요.
아, <laughs> Bull's Fighter는 자, 이렇게 승을 하나
예.
이야.
내주네요.
야, 이게 진짜 패패 승승승승이 나오네요.
야. <laughs>
<laughs>
네.